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오호 언박싱. 이야, 이것은 어디? 오호, 여기 써있군요. 아,
칠레? 아하, 지구 반대편에서 왔군요.
칠레에서 박스가 완전 지구 반대편. 잘못 뜯었네.
그러게요.
옆으로 맞나? 아, 맞네.
정확합니다.
아하, 자, 어떤 놈이 들어있을까요? 한번 언박싱 시작합니다.
사람은 실수를 할 수도 있는 거죠.
뭐라고? 뭐라고? 똑바로 했다고? <laughs> 잘못 뜯었습니다.
아, 사람은 실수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아, 이거 여기가 맞는 거네.
아하. 자, 다시 언박싱 시작합니다. 이걸로 시간 다 때우게 생겼군요.
처음부터 다
하지만 오늘 이 안에 들어있는 곤충은 어마무시한 놈들이라서 잠시 기다려도 됩니다, 여러분.
원래 직원이 좋아하는 건데.
자, 뭘까요? 요요요요요요, 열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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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습니다.
어우, 스멜.
자, 아하.
좋네요.
아, 좋은데. 야, 이거 일일이 꺼내서 이제 한번 쭉 내려놔 보십시오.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거.
그렇네요. 너무 너무 많은데.
예, 사이사이에 파손되지 말라고 이 친구가, 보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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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야, 기가 막히다. 예, 기가 막혀. 예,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참, 정성이 뭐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야, 역시 돈값은 하는 셀러네요.
자, 한번, 아, 여기 이거 다 꺼내놓을 수 있겠어?
비싼 값 하는 셀러.
근데 그렇게 천천히 해서는 오늘 집에 못 가는 것 같은데 신속하게 해야지.
노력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이거 이쁘다. <laughs>
자, 한번 차곡차곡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침 흘리면 안 되는데, 이거는
자, 차곡차곡 한번.
직원 월급 다 날아간다.
자, 여러분 아시죠? 바로 디나스테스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네,
자,
리치네요, 다. 일단 지금까지.
아하. 근데 이게 박스가 생각보다 큽니다, 여러분.
어우,
네, 생각보다 큽니다.
어우, 맞네요.
왜? <laughs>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포장이 돼 있나?
야, 요번엔 또 이렇게 됐네.
보시면 이렇게 엇갈려서 이렇게 포장이 다 돼 있죠.
예. 아하, 대단하다, 이 친구. 아주 노하우가 아주 충만한 그런 딜러입니다.
이번 게 나오는 거는 A 마이너들이네요.
A minor라고 써 있어?
네, 그렇습니다.
오.
보시면은 이렇게.
야, 왜 그럴까? 다리 하나가 부러지거나 했겠지?
그런가 봅니다. 아, 이번 리치들은 에콰도르 건가 본데.
아, 요번 리치는 전부 다 콜롬비아가 아닙니다.
아, 오랜만에 에콰도르 게 생겼네.
에콰도르입니다. 에콰도르. 에콰도르산 리치들이 지금 끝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기가 힘듭니다.
자,
에콰도르 건 요새. 마음이 아픕니다.
에콰도르에 무슨 일이 있나요? 왜 보기 힘들죠?
그냥 코로나죠?
아, 망할 놈의 코로나.
거의 요즘은 무슨 문제가 생긴다 그럼 99.9% 코로나 아니면 전쟁입니다.
에. <laughs> 에.
유럽에서 무슨 일이 생겼다, 전쟁. 남미에서 무슨 일이 생겼다, 코로나.
코로나.
그렇습니다.
알다시피 코로나로 유명한 딜러가 사망한 사건이 있었죠.
아, 멕시코였던가요?
안타깝습니다. 예, 멕시코의 최대 딜러가 코로나로, 예.
아, 그분이 좀 안타깝지만, 아,
그래서 코로나 물건들이, 아니 코로나 <laughs> 멕시코 물건들이 요즘 좀, 예, 알다시피 에알라포스, 바바투스가 아주 원활치 않습니다.
시원치 않죠. 시원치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다 A 마이너네요. 이번 여기 있는 거.
어허. 자,
직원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야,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좋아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죠. 보시면 이렇게 좀 파손이 된 것들은 어김없이 A 마이너. 또 그대로 A2도 있네요.
에이트 있어요.
A2도 표기를 해줬네요.
예, 정확하게 표기했습니다. 이 친구가 원래 그런 거를 잘하는 친구입니다.
매우 정확한 딜러.
아주 정확하고 자존심도 강하고 나름대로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그런 딜러입니다.
프라이드가 있는 딜러.
예.
리치 135에서 140 정도 되는 크기.
한번 써봐라. 이렇게 놔서는 이거 책상이 모자라겠는데, 그러니까 3분의 1도 안 했는데 아직?
2층으로 싸우면 됩니다. <laughs>
아, 아, 아하, 하하, 아하, 아하,
아, 왜 이렇게 많네요? <laughs> 생각보다 많이. 어허, 잠시만. 좀 많은데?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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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정도가 아닌데 이거는.
<laughs> 많은데? 잠시만.
그러면 자, 방법을 바꾸겠습니다. 그 박스를, 예, 박스를 의자를 하나 놓고 내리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내리겠습니다. 네.
잠시요. 자, 이제 다섯 줄로 해야 계산하기가 좋아.
네.
우리 같이 이제 머리가 나쁜 사람들은 4나 6 이렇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머리가 복잡해지거든. 5로 하면 좋아. 5로. 오케이. 그래서 다섯 줄로 한번 쭉 놔보겠습니다.
이게 에콰도르 어느 동네 거였죠?
아,
이게 코상갑 나포 거였나?
그때 내가 보냈는데 라벨.
네. 나포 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동네가 좀 특이한 동네라서 섞여 나옵니다.
어,
에콰토리아누스랑 리치가.
어,
그래서 잘 보시면은 중간 형태를 띠는 게 있어요.
아하.
그런 게 또 좋은 겁니다.
아, 좋은 거야 또 그게. 아.
그게 누구 입장에선 좋고 누구 입장에선 안 좋고 한데 양날의 검 같은 느낌인데 또 이게 저희같이 모으는 사람들은 또 좋아하죠, 그런 것들을.
야, 나 이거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진다니까.
좋을 싶었던
올 코로나 풀리면서 약간의 이제 지금 약간 좀 호황이 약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출을 좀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그 매출을 헤라클레스 사드립니다. <laughs>
이런 게 약간 중간형 느낌인데 약간 중간? 중간 정도 느낌?
아, 이런 게 좋다. 저런 건 그러면 희수 씨한테 비싸게 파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하.
말하지 말 걸 그랬다.
그걸 보고 좌충수라고 그러나? 아, 어쨌든 간에.
상관없습니다. 비싸도 좋으니까.
야, 이거 근데 지금 반도 안 됐는데? 보니까?
와, 잠시만요.
반도 안 들어갔는데, 이거? 심각한데? 갑자기? 에? 오늘 퇴근 안 하는 걸로?
오늘 이미 퇴근을 못하고 있기는 한데
<laughs> 사실, 예, 지금 몇 시냐면은, 자, 시간 알려드립니다.
이미 마감 시간이 지났습니다. 사실 지금 7시 40.
7시 34분. 퇴근 시간에 1시간 하고도 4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예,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왜? 헤라클레스를 끝까지 봐야 된다.
아하.
예.
지금 그러게 말입니다.
야, 이건 뭔 말이야 도대체.
아이고.
이야, 좀 촘촘히 놔야겠네. 할 수 없이.
일단 지금까지 꺼내는 것부터 열심히 꺼내고.
촘촘히, 예, 촘촘히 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야,
홈반 헤라발이네. <laughs> 홈반 헤라발.
근데 이렇게 하니까 이게 절대로 이제 파손은 이제 없는 거죠.
그렇죠. 파손은
예, 파손에 대해서만큼은 이 친구가, 예, 아주 그냥 좀 약간 좀, 예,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사실.
완벽합니다.
그래야지 받는 사람이, 예, 예.
기분이 좋죠.
사실 오는 도중에 다리가 부러진 거 가지고 우리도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서로 서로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계속해서 리치가 끝없이 나옵니다.
끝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사실 헤라를 이렇게 본다는 것은 사실, 예, 이건 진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 없는 일이죠.
자,
저도 헤라를 모으지만 이렇게 많이 보는 거는 진짜 잘 없죠.
이야, 멋있다. 한번 돌려볼까, 이렇게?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진정 헤라란 말인가. 우와, 더군다나 이것은 와일드입니다, 여러분. 와일드. 아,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잠깐만, 자리가 모자랄 것 같은데.
할 수 없이 2단으로, 아까 말이 씨가 됐죠. 희수님이 2단으로 놓는다고 하더니 끝내는 2단으로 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도래하고 말았습니다.
네.
사이즈는 좀 커집니까? 어떻습니까?
이제 140대가 나오기 시작하는군요.
아, 140대.
보시면 140.
140대.
그런데
150대가 나와야지 마무리가 되겠군요.
제일 밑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하. 이야.
잠시만. <laughs>
왜
2층으로.
2층으로 싸야 됩니다. 2층으로, 2층으로. 2층으로. 자, 이제 한 번만 하면 될까요?
한 번 내지 두 번? 네, 이제 145짜리가 나오네요.
아하.
네.
아하. 그렇군요.
149.
149. 오호.
좋아요.
아쉽다, 뭔가. 이런 건 안 좋은 딜러들은 150이라고 표기하죠.
1mm만 더 컸으면. 그쵸. 살짝, 허리 살짝 늘려서.
예. 에헤. 근데 이 친구는 안 합니다, 이렇게. 근데,
정확해야지 좋다는. 아, 147.
에헤. 자, 요거를 다 꺼내고 다시 또 집어넣어야 됩니다. 과연 이 박스에 김희수 씨가 집어넣을 수 있을까요?
노력해봐야죠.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불가능하다고. 불가능하다고 보는데 어쨌든 간에 집어넣으십시오. 그 사이에 저는 뭔데?
아, 좋은 게 하나 있네. 문해치형입니다.
아하, 문해치요.
이런 것도 기가 막히게 찾는다니까.
요건 뭐 좋은 건가요?
좋죠? 잘 안 나와요.
한 10%, 20%?
1% 내외?
그러면 1.5배 받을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한 400마리 되나요? 300마리? 그러면 한 비율적으로 한 서너 마리 정도 나오겠죠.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나 더 나와있네.
아하.
두 마리째.
그렇군요. 전혀 몰랐던, 만천에서는 그렇게 안 했던 그런 방법을 하나 좀 배웠습니다. 그래서 수익에 약간 도움이 되겠군요. 자, 오늘 동영상은 보기 드문 영상입니다. 이렇게 헤라클레스가 이렇게 끝없이 드디어 바닥에 보이는가 봅니다. 그죠?
어림도 없지.
아니,
어림도 없지.
아, 이거 뭐야. 좀 지루해지는데 갑자기 좀 지루해집니다.
끊고 끊고 다 꺼내고 다시 찍을까요?
<laughs> 자, 그러면 잠시 끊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똑같은 영상이 쭉 나가니까 여러분들 지겨우시죠? 다 꺼내놓고 마지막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다 뽑았습니다. 오, 이건 크다.
150,
150짜리. 와, 154.
154.
우와, 멋지다.
그리고 제가 아까 한 3마리 정도 문해치가 나올 거라 했는데 진짜 말 그대로 3마리.
이야, 아하, 그렇군요.
3마리.
정확합니다.
제 데이터는 정확합니다.
확률이란 것은 정말 정확하군요.
그렇죠. 수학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한 자리에서 이렇게 많은 헤라클레스를 볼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없는데 오늘 좋은 영상 보셨습니다.
자, 이게 다가 아닙니다. 지금 다음, 예, 한 박스가 더 있죠.
한 박스 더 오나요? 좋습니다.
거기에는 여기 전부 다 리치죠?
네, 100%.
예, 거기에는 이제 옥시나 septen이나 들어있죠.
아, 좋습니다.
에콰도 들어있고.
좋네요.
자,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 맘바. 와, 근데 너무했다 이거. 우와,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